네, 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신명기 33장 후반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루벤 지파, 유다 지파, 또 레위 지파의 마지막 모세의 유언적인 축복에 대해서 보았죠. 다 다른 지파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 베냐민은 막내입니다. 베냐민 지파, 요셉과 베냐민은 야곱이 사랑하는 라헬에게서 났죠. 요셉에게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베냐민. 이렇게 요셉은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있고 요셉의 동생은 베냐민이었죠. 자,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렀을 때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날이 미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서 있게 하시리라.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예요. 베냐민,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베냐민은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안전하게 살리로다. 그날이 마치도록 하나님 보호하시고 그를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베냐민을 무척 사랑하는 것, 사랑을 입은 자는 하나님 안에 살 것이고 하나님 보호 아래 살 것이고 하나님 어깨 아래 있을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은 늘 하나님 곁에 있게 되는 축복을 얻게 된다는 거죠. 특별히 예루살렘 바로 아래쪽 땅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남북이 분열될 때도 베냐민은 유다 지파에 속하죠. 지도를 보면 베냐민이 작은 땅입니다. 유다 곁에, 여기가 예루살렘인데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성 곁에 있고, 또 남북이 갈라질 때에도, 이렇게 갈라질 때에도 유다와 함께하는, 하나님 편에서는 바로 베냐민이에요. 그래서 베냐민에 대한 축복이 뭐냐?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서 안전하게 살고 여호와께서 그의 날이 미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라. 자, 요셉, 베냐민의 형이죠. 요셉. 요셉에 대하여는 일렀을 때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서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니라. 복이죠. 자, 땅의 복을 받게 된다. 그래서 땅에서 이슬과 또 물이 풍족하게 될 거고, 태양이 적절하게 비치게 될 거고, 또 땅에서 나는 선물, 산물이죠. 산물. 땅에 생산되는 산물. 그래서 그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 것이다.
그래서 땅의 축복을 받게 된다 이 말이죠. 그는 첫 수송아지 같이 위엄이 있으며, 첫 수송아지 같이 위엄이 있으며 그 뿔의 들소의 뿔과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로다. 에브라임 자손과 므낫세의 자손이 매우 많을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송아지 같은 첫 수송아지, 먼저 된 자가 될 거다. 실제로 이 요셉의 아들 중 에브라임은요, 북이스라엘의 가장 대표적인 지파가 됩니다. 땅도 많이 차지하게 되고 그래요. 그리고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게 되는 복을, 땅의 축복을 받게 될 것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베냐민에 대해서는 일렀을 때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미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다. 베냐민의 축복이고, 자, 그 다음에 요셉의 축복을 한번 지도를 볼까요? 요셉의 축복. 요셉이 아들이 누굽니까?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잖아요. 자, 므낫세 보십시오. 므낫세는 동쪽의 절반, 서쪽의 절반. 땅이 굉장히 넓네요. 그쵸? 에브라임 어디 있습니까? 이쪽에 있죠. 그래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 요셉의 아들들이지만 요셉의 이 아들들이 땅을 차지한 걸 보면 엄청 많은 땅을 차지했죠. 땅의 축복, 그리고 그 땅에 또 하나님께서 적절한 비와 태양을 주셔서 산물도 복을 받게 될 거다. 거기서 생산되는 것도 복이 있다 이 말이죠. 에브라임은 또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지파가 되는 거고, 사마리아가 여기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에브라임 축복을 받고 또 스불론, 잇사갈. 자, 스불론에 대하여서는 일렀을 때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자, 스불론과 잇사갈이 같이 나옵니다. 왜 같이 나온가 보면, 자, 스불론 여기 있죠? 잇사갈 바로 옆 동네예요. 스불론과 잇사갈이. 네. 바로 옆 동네인데, 밖으로 나아감을 기뻐하라. 장막에 있음을 기뻐. 이 밖으로 나간다는 것은 이 지중해를 통해서 무역이 성행할 것이고, 장막에 있다는 것은 평안하다는 거고요. 스불론은 무역을 통해서 번성해 나가고 잇사갈은 평안함이 있을 거다 이 말이죠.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laughs> 감추은 보배를 흡수하리라. 바다에 풍부한 것을 얻게 될 거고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 모래 속에서 어떠한 보배를 얻는 것처럼 그러한 축복이 있을 거다 이 말이죠. 백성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한다. 이건 우상을 섬긴다는 게 아니라요. 백성을 불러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앞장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스불론과 잇사갈, 바다를 통해서 또 모래를 통해서 보배를 발견하게 된다. 평안의 축복, 나아가는 축복, 번성의 축복이 있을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갓지파, 단지파. 갓에 대하여서는 일렀을 때 갓을 광야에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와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라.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였도다. 자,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르는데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러니까 갓은요, 암사자같이 위엄 있다 이 말이에요. 힘이 세고, 팔 권능 아닙니까? 정수리 지혜예요. 그래서 갓지파는 암사자처럼 굉장히 강하고 힘도 세고 지혜도 넘친다 이 말이죠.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했어요. 여러분, 갓지파가 먼저 기업을 선택했죠? 기업을 선택했어요. 갓지파가 어디 있습니까? 예. 갓. 자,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먼저 땅을 요구했잖아요. 요단 동쪽을 먼저 땅을 요구했어요. 먼저 땅을. 암사자 같고, 그렇죠? 지혜와 힘이 있는. 예. 먼저 땅을 요구했고, 땅을 요구한 대신에 뭘 모세가 바랬습니까? 요 세 지파는 자녀와 모든 가축과 노인들을 여기다 두고 가장 앞서서 선봉대가 돼서 요단 서쪽을 공격해 줄 것을 명하죠. 실제로 이 다른 지파들이 이 땅을 차지할 때까지 가장 선봉대에 서서 앞장서서 싸워주고 다 땅이 분배된다면 자기 땅으로 돌아온 거죠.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하나님이 그걸 허락해 주셨어요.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다른 지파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였도다. 그러니까 그 모세하고 약속한 대로 가장 선봉에 나서서 요단 서쪽을 정복했도다 이 말이죠. 자, 단에 대하여는 일렀을 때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는 사자의 새끼로다. 단은요 사자 새끼다 이 말. 사자. 바산에서 뛰어나는 사자의 새끼. 근데 단은요 <clears throat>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는데, 자, 단 지파 같은 경우는요, 원래 단은 가나안 남부를 차지했어요. 근데 아모리에 의해서 쫓겨다가 유리하다가 바산 지경에 있는 갈릴리 호수 북부의 라이스를 차지합니다. 이 사사기에 나오죠. 사사기에. 원래 단은 여기를 차지했는데 이 아모리 사람들이 워낙 드세가지고 바다와도 가깝잖아요. 그런데 드세가지고 쫓겨납니다. 물리치지 못하고 쫓겨나요. 담대하게 했으면 좋을 텐데 일단 무서워서 도망칩니다. 그래서 이쪽에 일부가 있고 어디로 가느냐, 사사기에 보면 요 위까지 먼 거리 라이스라는 이 지역을 연약해 보이는 지역을 차지해요. 차지해요. 그래서 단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가봤거든요. 단텔이라 그래서 단 지파들이 세운 제단이 있어요. 제단. 이게 더 좋은 땅이죠. 여기보다는. 여기는 바다가 있어서 좋고 여기는 비가 많이 내려서 좋은 땅이에요. 헬몬산도 이 근처에 있고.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렀을 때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지배할지어다. 납달리가 어디 있죠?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 복이 가득한 자요. 네, 납달리. 납달리 볼까? 여기 있네요. 납달리가 가장 좋은 점이 뭡니까? 네, 여기 메롬 호숫가도 있고 여기가 헬몬산, 이렇게 물이 쭉 요단강을 끼고 있어요. 요단강. 거기다가 더 좋은, 예, 여기 갈릴리 호수, 긴네렛 호수, 갈릴리 호수를 끼고 있어서, 예, 얼마나 복된 이 큰 강을 끼고 있잖아요. 예, 호수를 여기도 있고 요단강이 흐르고 위에, 예, 헬몬산이 있고, 그래서 물이 풍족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복인지 몰라요. 이 납달리, 갈릴리 호수 다 제가 했는데 다는 못 찍었고 엄청 커요. 14km인가요? 세로가.
여기서 생활터전이 물이 있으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위에는 또 요단강이 흐르고 되고 메론 물가도 있고 작은 호수도 있고 헬몬산도 있고. 납달리가 이렇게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 거다. 서쪽과 남쪽 갈릴리 지역을 차지할 게 되다 이 말이죠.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에 기름이 잠길지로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며 네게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라. 문빗장이 철과 놋이 된다. 그러니까 문이 철과 놋이 되는 것은 그만큼 든든한 든든한 무너지지 않는 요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아셀 지파가 어디 있는가 볼까요? 아셀 지파 여기네요. 여기는 뭐가 좋습니까? 바다를 끼고 있잖아요. 무역을 늘 할 수 있는 바다를 끼고 있어요. 바다를. 두로와 시돈 지역이죠. 두로와 시돈. 나중에 두로와 시돈이 엄청나게 무역에 성행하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또 축복을 하죠. 여수룬이여. 이 여수룬이 뭡니까? 이스라엘의 별칭이에요. 여수룬이여, 이스라엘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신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로 내리는도다. 결론적으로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내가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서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그래서 27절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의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리로다. 이게 이스라엘 받은 복이죠. 하나님이 너의 처소가 되시고 하나님의 팔이 너를 지키시고 대적 앞에서 너의 대적 앞에서 하나님 앞서 싸우시는 이스라엘이여 복되도다. 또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왜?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누가 하나님께서 너희처럼 애굽에서 건지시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시고 광야에서 살게 했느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자, 그래서 우리 후반절을 봤는데 12지파 중에 나머지 지파들을 봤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은 행복한 사람이다, 복되도다 하면서 이스라엘의 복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